목사님 중에 목사님이시요 한국교회를 가장 빛낸 주기철 목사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기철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를 얼마나 빛되게 하셨는가. 이분은 천팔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오일 날 저 경남 웅천에서 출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사십구 세로 이 땅에 순교자의 피, 지금도 북한 지하교회 성도님들, 주기철 목사님의 영성과 이용도 목사님의 영성을 받은 분들은 칠십 년 동안 지금 피눈물을 흘리면서도 끄떡하지 않고 지하교회에서 신앙을 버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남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남한 교회는 외적으로 풍요롭게 부흥을 했지만 이런 순수한 성결의 복음이 약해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은 지금도 이용도 목사님 세우신 예수교회 성도들, 주기철 목사님의 일사각오의 신앙, 한마디로 피의 복음을 끝까지 목숨 걸고 지켜나간 분들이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입니다. 저는 북한을 들어가려고 결심을 하고 들어가려고 했을 때가 있습니다. 단둥이나 저기 백두산, 저기 할빈 이런 데를 통해서. 그런데 아직 때가 안 됐어요. 그런데 북한 교회는 우리가 염려할 게 아니에요. 우리보다도 신앙이 더 뜨거운 분들이 있어요. 순교자의 신앙이에요. 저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그들을 깨울 수 있는 분들이 바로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입니다. 어마어마한 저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분들의 신앙은 일사각오의 순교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보여지는 껍데기 신앙으로 우리가 판단할 게 절대로 아니에요. 오늘 이 시간 우리 주기철 목사님의 이런 신앙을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깊이 새기고 우리도 일사각오의 신앙으로 그렇게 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기철 목사님은 한국 교회를 그렇게 빛내신 분 중에 가장 으뜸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이 주기철 목사님입니다. 이, 이용도 목사님은 파면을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어떤 데는 이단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서 이용도 목사님을 이제 들어 세우시고 우리 주기철 목사님의 순교 신앙을 지금 이제 우리가 무장하고 마지막 때를 대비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이, 김, 이 주기철 목사님은 김익도 목사님에게 이 부흥회 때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천구백이십일 년 평양신학교 입학을 해서 평양신학교를 다니면서 양산에 있는 교회 전도사로 왕복 삼천리를 그렇게 매 주일마다 다녔습니다. 이렇게 매 주일마다.
그래서 평양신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그때 오산학교의 이승훈 교장님이 와가지고 주기철 목사님께 여기 오산학교 교장으로 좀 해주게. 오산학교 교장이면은 이 평생 이제 가족들과 같이 살 수 있는 그 보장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순간 주기철 목사님도 어우, 그런데 우리에게 세상에서 보장해 주는 건 이건 주기철 목사님 봤을 때 이건 아니다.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이 세상에서 보장받는 그것은 하나님을 못 믿어 하는 불신앙이다. 이래서 그 이승훈 교장님에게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선생님의 은덕은 평생을 제가 잊지 않고 있지만 저는 하나님의 종으로 교장직은 제가 사임하겠습니다. 제가 갈 길은 이제 이 조선교회를 위해서 지금 일제가 저렇게 자꾸만 신사참배를 강요하고 이럴 때 저는 이 한국 교회를 위해서 제가 이 길을 가겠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 남강 이승훈 선생님도 알았네. 내가 욕심이 좀 과했나 보네. 자네는 그 길을 가야 돼. 그리고 이 조선교회를 살려야 돼. 이러면서 이제 가셨습니다. 그 유혹을 뿌리치자 며칠 있다가 부산 초량교회에서 청빙이 들어와서 부산 초량교회로 가셨습니다. 삼십 세 때 초량교회 가서 목회를 얼마나 잘하셨는지 첫 목회를 아주 성공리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기철 목사님은 초량교회에 가셔서 거기에 그 많은 그 다닥다닥 붙어있는 가난한 사람들을 볼 때마다 이 주기철 목사님도 그걸 보면 막 가슴이 미어지니까 집에 있는 쌀이고 뭐고 다 줘버리니까는 그 안갑수 사모님이 막 애들 먹여야 되는데 그분도 신앙이 대단히 좋은 분인데 주기철 목사님이 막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 퍼주고 그러니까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언제나 주기철 목사님의 그런 삶 속에서도 가난한 삶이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사모님을 불러서 여보, 내가 저 뒷산에 밤마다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당신이 친정에게서 그 물려받은 유산 땅 그 육천 평 내가 그게 목에 가시가 걸려가지고 내가 강단에 올라가서 성도들에게 우리가 나사렛 예수님을 본받자고 할 때마다 이게 가시가 걸려가지고 내가 이 얘기를 못하니까 그거 내놓읍시다. 그거 내놔서 가난한 사람들 저 다 도와주자고. 아니 목사님, 우리 애들이 지금 저렇게 네 명이나 있는데 저 애들 커서 학교도 보내고 하려면은 어떻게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그거 딱 남았는데 사모님하고 그것 때문에. 그럴 때마다 목사님은 그래도 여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 애들 먹이고 입히지 않을까. 설령 굶긴다 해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지 않을까.
주 목사님의 신앙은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이었었어요. 이렇게. 이게 확실하게 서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자 사모님도 결국은 할 수 없이 반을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나눠주고 그랬어요. 그러니 교회가, 교회는 어쨌든 목사 자신부터가 줘야 됩니다. 자기 것을 나 대주고 내주고 나중에 줄 것 없으면 간이라도 팔아서 내줄 마음으로 목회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자 문창교회 가셔서 목회를 하시고 산정의 교회 조만식 장로님이 어느 날 오셔서 이제 거기 산정의 교회 담임으로 계셨던 송창근 목사님이 사임을 하게 되어서 우리 산정의 교회를 누가 담당해 놨더니 박형용 박사님은 한국교회 지금 길선주 목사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한국 조선교회를 살릴 분은 주기철 목사다. 그래서 조만식 장로님이 오산학교 과거의 스승이었는데 직접 내려와가지고 막 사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 산정교회 오셔서 우리 산정교회를 좀, 그리고 우리 조선교회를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그 문창교회에서는 못 간다고 말리고 하던데도 결국 하나님의 뜻을 딱 깨닫고 거기 마산 문창교회를 사임을 하고 이제 산정교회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산정교회에서 이제 하는데 그때 조만식 장로님이라든가 방인성 장로님이나 우리나라의 기라성 같은 장로님, 그리고 산정교회 목사님이 가시자마자 한 일 년 넘게 있다가 큰 예루살렘을 닮은 그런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 주기철 목사님은 아주 명쾌한 설교를 잘하시니까 신학생들과 많은 분들이 모여서 우리 한국교회 제일 가는 그런 교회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막 교회를 짓고 헌당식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딱 일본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때가 바로 곧 천구백삼십팔 년 이월 팔일 날 주일날 아침이었어요. 잡으러 온 목적은 주기철 목사님이 신사참배에 반대한다고 하는 그런 의견을 노회에다 제출하니까 그거에 이제 불순자로 이 일본 경찰이 와서 이제 주기철 목사님을 끌고 갔습니다. 그때부터 주기철 목사님은 핍박이 시작됐어요. 그 경찰들이 자꾸 유혹을 합니다. 여기서 신사참배, 당신이 고개만 까딱하고 나가서 알아서 하라고 이러면서 유혹을 하고 여러 가지 유혹을 하는데도 끝까지 그것을 이제 주기철 목사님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경찰에서는 계속 끌어다가 이제 주기철 목사님을 칠 년이라고 하는 옥고 생활을 그렇게 하게 하면서 결국은 우리 주기철 목사님의 그런 고난 속에서 성화가 되고 순교자가 되어서 교회 시대의 이긴 자뿐만 아니라 순교자로서 우리 한국교회에 강력한 하나님의 깃발을 꽂는 그런 목사 중에 목사가 되셨던 우리 주기철 목사님이십니다.
그런 주기철 목사님의 고난이 없었던들 우리 한국교회는 대부분이 그때 다 신사참배를 했어요. 천주교고 또 뭐 감리교고 이런 다. 그런데 장로교회 우리 주기철 목사님과 한상도 목사님, 박재중, 박관주 장로님 이런, 이런 분들이 끝까지 그것은 하나님의 제일계명을 어기는 것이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주기철 목사님은 일본 경찰이 그렇게 자기를 고문하고 손톱 발톱에다 찌르고 요도까지 막 그 무서운 침으로 갖다 찔러대서 소변을 못 보게 하고 이런 엄청난 고문을 하는데도 나는 일본을 대항하는 것이 아니다. 저들도 하나님의 사랑이니 저들도 사랑해야 된다. 나는 일본을 대항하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일본 그 스미즈 형사가 어느 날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주목사를 존경한다. 내가 그렇게 밤마다 주목사를 데려다가 고문을 하고 극도로 그렇게 하는데도 주목사는 얼마나 그 위풍당당하게 얼굴에 흥분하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한 걸 내가 한번 보지 못했다. 나는 그의 신앙에 감동을 받고 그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고 싶었다. 어느 날 극도로 고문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딸이 사경을 헤맸을 때, 아, 주기철 목사님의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지금 우리 딸을 심판하는구나. 그래서 벌벌 떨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는 주 목사를 내가 고문하지 않겠다. 나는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분이 일본 경찰까지도 감동을 받을 정도로 주기철 목사님은 그 고문을 당하면서도 원망이나 불평하고 두고 보자고 막 눈을 째려보고 이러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앞으로 우리도 대환란에 들어가서 적그리스도에게 붙잡혀가서 눈을 위아래로 쳐다보면서 막 째려보고 막 흥분을 하고 어디 너, 너 내 눈에 흙이 들어가 이렇게 해서는 우리가 안 됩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나를 욕하고 핍박하고 저주하고 또 막 손해를 끼친 사람이 있으면 우리 마음에 티끌만큼이라도 어디 두고 보자 이런 보복하는 마음, 이런 것들은 즉각 즉각 회개해야 됩니다. 밥을 먹다가도 회개해야 되고 걸어가다도 회개해야 됩니다. 미워하는 건 죄입니다. 일본 사람이 그러든 적그리스도가 그러든 우리는 사랑으로 승화되는 것이 하나님 뜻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목사님께서는 이분이 일본 경찰이 그렇게 자기를 그렇게 고문을 하고 그래도 거기에 끄떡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주목사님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손톱 발톱에 막 찍혀서 어느 날 보니까는 완전히 완전히 이 피범벅이 돼가지고 새벽에 일어나니까 찬 그 콘크리트 바닥에 얼굴이 달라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아침에 탱그랑하고 이 콩찌개 그거 주먹밥 그거 하나 탕그랑 넣어줬는데 저걸 안 먹고 차라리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어! 하고 순간적으로 이것까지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건데 내가 이것을 거부하고 밥을 안 먹고 내가 빨리 죽었으면 하고, 오 하나님, 주님이 주신 이 고난의 잔을 제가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회개를 하면서 눈물로 그 뺨에 묻어있던 그 얼음이 녹고 쇠스랑으로 그게 이게 양쪽에 그 질질 끌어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서 뼈가 으스러지는 그런 아픔 속에서 그 콩찌개 밥을 먹는데 입을 벌리는 순간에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얼마나 뼈가 으스러지도록 고문을 당했는지. 그런데 이것은 주님이 주신 성찬이다. 주님이 내게 주신 주님의 살이라 하면서 그것을 그것을 눈물로 같이 씹어가면서 그것을 먹었습니다. 사모님이 심방을 아니 면회를 오셨을 때 솜을 누빈 것을 가지고 왔어요. 내가 그렇게 여러 차례 얘기를 했는데 왜 솜을 누벼서 가줍니까? 이 엄동설안의 목사님 어떡하시려고요? 이보게 내가 고문을 당할 때 기절을 하면 저 사람들이 나를 물을 찌그러 가지고 그 온몸에 물이 다 옷에 젖어서 그 상처난 부분이 다 얼어가지고 달라붙는데 그 솜이 있으니까 그것이 탁 달라붙다가 떨어질 때 칼을, 칼로 에이는 것처럼 고통스러우니까 차라리 솜을 넣지 말고 그냥 옷을 주면 물을 나한테 끼워넣으면 물이 그냥 온몸에 적셔도 그게 빠져나가니까 차라리 추위에 견디는 게 낫지. 내 안에 이 솜이, 솜이 누져 있으니까 이게 살을 두 번, 세 번 찍는 것처럼 고통스러우니까 제발 솜잎을, 솜을 넣어가지고 가져주지 말라고. 얼마나 고문을 당했으면 그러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위하여 오는 고난을 내가 이제 피하였다가 이 다음 내 무슨 낯으로 주님을 대하리까? 주님을 위하여 이제 당하는 감옥 이 고통은 내가 피하였다가 이 다음에 주님이 너는 내 이름과 평안과 즐거움을 다 받아 누리고 고난의 잔은 어찌하고 왔느냐고 물으시면 나 무슨 말로 대답하리야. 주님을 위하여 오는 십자가를 내가 이제 피하였다가 이 다음 주님이 너는 내가 준 그 십자가, 그 유산인 고난의 십자가를 어찌하고 왔느냐고 물으시면 나는 무슨 말로 대답하리.
예수님의 가시관을 쓰셨는데 그의 종이요 제자인 우리는 왜 면류관만 쓰려고 하는가? 지옥불 같은 그 고난 속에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주님, 이 지옥의 고통과 같은 것을 저희에게 주신 뜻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제가 그 뜻을 알지 못하고는 이 고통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주님. 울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막 몸부림치며 기도할 때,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가 너와 함께 있구나. 내 살이 찢기고 내 뼈가 쓰리고 내 마음이 밀초처럼 녹아내리고 있구나. 내 아들아, 조금만 더 참으렴. 주님의 음성이 들어왔을 때 그 음성을 듣는 순간 주기철 목사님에겐 추위도 떨림도 모든 것이 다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때 주기철 목사님은 오 주님, 저의 육체가 겪는 고통과 질고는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저의 영혼이 겪던 아픔과 두려움도 십자가의 고난이었습니다. 그 어느 것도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다 주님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때부터 주기철 목사님은 더 이상 자신을 고문하고 또 자신을 향해서 그렇게 막 이 물을 끼얹고 또 고춧가루를 타가지고 입에다 먹여가지고 배가 이렇게 불러나오도록, 그러면 발로 밟고 또 천장에다 매달아 놨고 무수하게 몽둥이를 때려도 그런 속에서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다. 이것 또한 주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다. 이것도 내게 주신 십자가다. 하나님, 저들이 알지 못하여 절하오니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한마디도 원망 불평하지 않고 그것을 다 받아버리더라는 것입니다. 나는 아직 죽음에 이르지 않았다. 이 쇳덩어리의 무게가 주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겪으셨던 그 고통의 무게에 비하리야. 한 뼘 또 한 뼘 그 콩기름으로 짜낸 콩찌꺼기 그 밥을 향하여 앞으로 가서 고통과 고난과 함께 주님 앞으로 한 걸음 가면서 그 밥을 먹으면서 오히려 이것은 내 몸이라, 나를 기념하라. 떡과 포도주를 나눠주신 주님의 뜻이 그곳에 숨겨 있는 것을 깨닫고 오히려 주기철 목사님은 쇠사슬에 묶인 상태처럼 그렇게 짐승처럼 끌려다니면서도 그 차디찬 콩찌꺼기 밥을 먹으면서도 예수님과 함께하니 이 치욕도 이 고통도 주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오히려 그 고통 속에서, 그 감옥 속에서도 오히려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께 감사를 했습니다. 거기에 같이 있었던 방인성 장로님이나 안희숙 그 선생님에게 손가락으로 조금만 더 견디세요. 조금만 더 참으세요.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를 하고 막 신음신음 알고 이런 사람들을 기도해주고 그런 감방 속에서도 계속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찬송을 하고 다른 사람의 일을 잡아주고 말이죠. 한 번도 찡그리거나 다른 사람을 향해서 원망이나 불평한 소리를 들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주기철 목사님 그 몸에서 신비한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을. 이렇게 주기철 목사님께서 그 고난을 당하면서 오히려 나중에는 그 일본 경찰까지 그들에게 사랑과 평화를 나눠주는 이런 목사님이 돼버렸습니다. 오정모 사모님 밤마다 자지 않고 순교를 각오하고 그렇게 밤마다 그 차디찬 맨바닥에서 엎드려서 철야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낮이면은 그 백인숙 전도사님과 같이 심방을 다니면서 산정의 교회를 폐쇄시켜놓고 주기철 목사님을 이제 파면을 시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모님이 꿋꿋하게 성도들을 돌아보면서 심방을 합니다. 나중에 주기철 목사님이 이제 잠깐 석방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랑 성도들, 자녀들이 막 목사님하고 그러는데 이 사모님이 주기철 목사님을 딱 보면서 그때 목사님 승리하셨겠지요? 이렇게 딱 묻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당황을 하면서 사흘 말미를 줍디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다시 그곳으로 가셔야 합니다. 어머님과 아이들 걱정 마시고 다시 가셔서 신앙을 지키시고 순교하십시오. 조선교회의 밀알이 되셔야 합니다. 목사님이 맡으신 일은 그뿐입니다. 조선교회가 많은 열매를 맺도록 하실 의무를 주께서 목사님에게 주신 것을 잊지 마십시오. 목사님이 순교하셔야 조선교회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목사님이 순교하셔야 조선교회가 꿋꿋하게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인정을 끊어버리고 사모님이 그 지금 완전히 지금 거의 죽음 직전에 그렇게 석방이 나와 있는 목사님을 다시 감옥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사람들이 보고 지독한 사람이라고 하지만 사모님의 그 신앙의 절개가 주기철 목사님을 순교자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인정에 매여서는 안 됩니다. 신앙의 절개를 지켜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얼마나 적당하게 사람의 눈치를 봐가면서 신앙의 절개도 없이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살아갑니까? 이렇게 해서는 우리가 대환란 때 지금도 어려운 상황인데 어떻게 적그리스도를 이겨내겠습니까? 그런 속에서 주기철 목사님께서 다시 감옥으로 들어갑니다. 나는 바야흐로 죽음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나의 목숨을 빼앗으려는 검은 손이 시시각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죽음에 직면한 나는 사망 권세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열 번 백 번 죽어도 좋지만 주님을 버리고 백년 천년 산다 한들 그 무슨 의미가 있으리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백 번 천 번 위해서 죽는 것은 그것이 영원히 영원히 하늘나라에 기록되어 있지만 주님 모른다고 이 땅에서 아무리 아무리 우리에게 명예와 권세를 누려보서 천년만년 산다 한들 무슨 가치가 있겠냐 이겁니다, 여러분. 오 주님, 내 목숨을 아끼다 주님께 욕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이 몸이 부서져 가루가 되어도 주님 계명 지키게 하시옵소서. 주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머리에 가시관 두 손과 두 발에 쇠못에 찔려서 최후의 피망 한 방울까지 다 쏟아주셨습니다. 주님, 나 위하여 죽으셨. 내 어찌 죽음을 무서워 주님 모른 채 하오리까? 다만 일사각오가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일 마지막으로 사모님이 면회를 갔습니다. 간수가 끌려서 나오는 그 목사님에게 목사님이 장국을, 사모님이 장국을 들이댑니다. 나중에 보니까 사모님의 손에 그 장국 단지에 그 뜨거운 게 살이 다 녹아버렸더라는 거예요. 사모님도 같이 철야를 하면서 목사님에게 신앙의 절개를 지키도록. 우리가 가는 길은 눈물 없이는 못 가는 길입니다. 피 없이는 못 가는 길입니다. 그러자 주기철 목사님이 나오셔서 한참 있다가, 여보, 나 이제 올해 살긴 어려울 것 같으니 우리 어머니를 잘 부탁하오. 그리고 내가 죽으면 내 고향 웅천에다 묻지 말고 이 돌박산, 평양 돌박산에다 묻어주시오. 나는 천국에 가서도 우리 조선교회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겠소. 이 조선교회가 선한 목자가 나와서 저들을 진리로 잘 인도해야 될 텐데 저렇게 방황하는 영혼들을 누가 인도할까? 그 다 꺼져가는 불씨 같은 그런 몸으로도 조선교회를 생각하면서 마지막으로 주 목사님이 이제 그 간수들에 끌려서 돌아가는데 그래도 인간인지라 사모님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여보, 나 숭늉 한 그릇 먹고 싶소. 나 숭늉 한 그릇 먹고 싶소. 이러면서 마지막으로 끌려 들어가서 그날 저녁에 장렬하게 순교를 하셨습니다. 우리 주기철 목사님의 일사각오의 그 신앙, 끝까지 항거하고 끝까지 사랑으로 승리하신 위대한 우리 주기철 목사님이 계셨기에 지금도 이 한국교회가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이 감옥에 있을 때 이분이 부르셨던 찬송이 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부르셨던 그 찬송, 서쪽 하늘 붉은 노을, 이 찬송을 부르면서 그 같이 계셨던 그 장로님과 등을 맞대고 이 찬송을 불렀습니다. 서쪽 하늘 붉은 노을. 우리 함께 이 찬양을 같이 드려보겠습니다. 서쪽 하늘 붉은 노을 영문 밖에 비추나. 오십일 장. 연약하온 두 어깨에 십자가를 생각하니 머리에는 가시관 몸에는 붉은 옷 힘없이 걸어가신 영문 밖의 길이라네. 이렇게 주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평양아 평양아 예의 동방의 예루살렘아 영광이 네게서 떠나도다. 모란봉아 통곡하라 대동강아 통곡하라. 천백세 흘러가며 나와 함께 울자. 드리리다 드리리다 이 목숨 주님께 드리리다 칼날이 나를 기다리냐 나는 저 칼날을 향하여 나아가리라. 죽고 죽어 열백 번 다시 죽어도 주님 향한 대의정절 변치 아니하오리.
십자가 십자가 주님 지신 십자가 앞에 이 몸 드리이다. 의에 죽고 의에 살을 사사 의를 버리고 더구나 주님께 향한 의를 버리고 산다는 것은 짐승만도 못한 삶이다. 예수님으로 살아갑시다. 예수님을 위해 죽고 예수님을 위해 삽시다. 우리 주 목사님 외치셨던 것은 바로 이러한 삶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신앙은 현실입니다. 신앙은 머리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머리로 백 번, 천 번 알아도 행동하지 않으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독교의 참 진리인 마음의 종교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내면을 닫고 우리 마음 안에서 실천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곧 이영도 목사님의 삶이었고 주기철 목사님의 삶이었습니다.